수능특강 영어독해 7강의 11번, 12번 장문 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uring most of early human history, 인간 초기 역사 대부분 중에는요, cultural knowledge, 문화적 지식은 was probably mostly stored, 아마 대부분 저장이 되었을 것입니다. In human brains, 인간의 뇌에서요. 여기까지 정리할 거는, 자, 정보 저장 어디에 된다? 뇌에 된다. 이해됐죠? 그건 현재, 과거. 과거죠, 그쵸? 계속 갑니다. As long as는 뭐뭐 하는 한이죠. 그래서 인간들이 could not write or produce, 쓰거나 생산할 수 없는 한은요, 다른 추상적인 물질적 상징들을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글 써서 정보 저장하잖아요. 그쵸? USB에 정보 저장하잖아요. 그거 못하는 한은요. 그리고 이 부분 뒤에 천천히 가볼게요. 걔는 뭐의 도움을 가지고 저장하는 거죠? With the aid of which니까 앞에의 도움을 가지고 뒤에 문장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 정보 저장 상징의 도움에 의해서 지식이 어떻게 돼요? 요약될 수 있고요. 저장될 수 있으며 전달되어질 수 있죠. 효과적으로요. 그렇죠? 그래서 정리합니다. 효과적으로 저장될 수 있는 도움을, 효과적으로 저장하는 데 도움을 주는 정보 저장 매체가 없이는, 즉 글을 쓰거나 그런 저장 매체를 생산하는 방법 없이는, 여기 부사절로 끝났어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한마디로 두뇌 말고는 다른 저장 방식이 없다면, 없는 한은 there were, 뭐가 있다? Severe limits니까 심각한 제한 사항이 있을 수밖에 없대요. 당연하죠. 뇌가 어떻게 그 많고 다양한 지식을 다 저장하겠어요. 그렇죠? On the amount of information, 정보 양에 심각한 제한 사항이 걸리는데요. 그 정보라 함은 인간이 축적할 수 있는 정보의 양이 제한이 되고요, 지금. 그 다음에 또 뭐에 제한 사항이 걸리냐? As well as는 뿐만 아니라니까요. on이 지금 얘랑 병렬이죠. Its reliability. Its는 정보겠죠? 정보의 신뢰도성에서요. 그렇죠? 믿음에서도 저게 정보가 제대로 된 걸까? 당연히 그 신뢰도를 확인할 수가 없죠. 그렇죠? 왜냐? 내 기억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요. 반면에 아니면 뭐뭐 하는 동안인데요. There would have been high premium이니까요. 엄청 좋은 프리미엄이 있다는 건데요. 이점이 있는데 on keeping information, 정보를 저장하는 데 있어서의 좋은 장점이 있었을 것이라는 건데요. As simple as possible 이니까요. 가능한 한 단순화시키는 것이 정보를 저장하는 데 있어서 아주 좋은 장점이 있었을 거래요. 요거 why를 조금 뭐뭐 하면서라기보다는 그렇기 때문에라도 조금 의역을 해줄게요. 알겠죠? 왜냐면 앞에 흐름을 봤을 때 우리 정보 저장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간단하게 요약하면. 그러니까 뭐예요? 간단하게 정보를 저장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 다음 가볼게요. It is therefore, 그러므로 가주어 진주어네요. 뭐가 놀라운 일이 아니다. 당연하다. that 이하가 당연하대요. In maps, mental or otherwise니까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도라고 하고 그 다음에 뭐 정신적인 부분 또 다른 부분이 있으니까요. 뭔가를 생각해내는 거예요. 알겠죠? 정보를 저장, 생각하는 데 있어서 주된 특징이 강조가 되어지는 거죠. 뭐를 대가로? 요약해 볼게요. 주된 특징이라는 건 세부적입니까? 아니면 큼직큼직한 중요한 부분입니까? 큼직큼직한 중요한 부분만 특징이 지어지는 거죠. 그럼 나머지는 뭐가 버려지는 거예요? 세부 사항이 버려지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를 대가로 한 거예요? details가 들어가야 되죠. 그렇죠? 그 다음 또 가볼게요. the 비교급 나왔고 글쓴이가 하고자 하는 말이랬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첫 번째 단락 여기서 끝나는데 하고자 하는 말이 뭐냐? The better brains, 뇌가 at doing so 뜻하는 바가 뭐예요? 단순화 시키는 거겠죠. 그렇죠? 뇌의 기능은 지금 단순화 과정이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화를 잘 시키면 시킬수록 the more effective, 뭐가 효율적이 된다고요? 뇌가 더 효율적이 되는 거다. 뇌는 단순화시켜라. 글쓴이가 하고자 하는 말이었어요. 이해됐습니까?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첫 번째 단락 끝났어요. 옛날에 다른 저장 매체 있다 없다? 없죠. 그럼 저장 매체 유일한 게 뭐다? 뇌다. 뇌는 근데 복잡한 거 저장하는 것보다 뭐가 낫다? 단순한 거 저장하는 게 낫다. 끝났죠. 그렇죠? 그럼 어차피 우리는 유추하면서 글을 읽기 때문에 첫 번째 단락이 끝나면 두 번째 단락이 분명히 나올 거고요. 두 번째 단락은 그럼 단순화에 대한 얘기를 하겠어요? 세부적인 거에 대한 얘기를 하겠어요? 여기서 끝냈잖아요. 단순화가 좋다. 끝냈으면 세부적인 얘기를 나올 거고 걔는 뇌겠어요? 아니면 뇌가 아닌 저장 매체겠어요? 저장 매체의 얘기를 하겠다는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반드시는 아니지만 글쓴이 그런 식으로 이제 글을 전개하겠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볼게요. As soon as 뭐 하자마자요. 사람들이 시작하자마자죠. 생산하는 것을 시작하자마자요. 바로 나오죠. 도구들이요. 저장 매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도구를 생산해 내자마자 그리고 much later, 훨씬 나중에는요. art, 예술을, 도구뿐만이 아니라 예술을 생산해 내자마자 예, 야, 어떤 정보들이 저장이 될 수 있는데요. 외부 물체들에 저장될 수 있다. 그냥 쉽게 예를 들자면 USB 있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문서 있잖아요. 공책들. 거기에 저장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저장 매체에는, 외부 물체에는 뭐가 저장되는 거예요? How to make them. 도구나 예술을 어떻게 만들지. 왜냐면 그게 세부 예시들이잖아요. 그렇죠?
세부 저장 정보들을 저장하는 곳이니까 일단 그 도구를 만들어니까 그 만드는 방법이 저장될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what they might mean, 그것들이 뭘 의미하는지조차도 물체에 저장이 돼야 되겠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내가 그림을 그렸어. 그 의도가 내포가 돼야 되잖아요. 글을 썼어. 그 의도가 내포가 돼야 되잖아요. 이해됐죠? 그 다음 가볼게요. 하지만 그러한 정보는, 자, 여기 장점 나왔어요. 근데 하지만이 나왔네. 그럼 저장 매체 뒤에 장점 나와요? 단점 나와요? 단점 나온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생각하면서 글을 읽어야 된댔어요. 앞에 무슨 얘기예요? 아, 우리 뇌에 한계가 있어서 단순화시켰는데 그와 반대로 저장 매체는 세부적인 정보도 저장할 수 있어. but이 나왔어요. 저장할 수 있지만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단점이 있긴 있다더라. 그렇게 가겠다라는 거예요. 볼까요? 몇몇 정보들은 are always ambiguous. 항상 어떻다? 애매모호해요. 그 이유가 나오죠. 왜 그렇죠? Its interpretation이겠죠. 그렇죠? 좀 이따 해석 나와요. 왜 그런지. 그 해석이, 정보 저장 매체 해석이 much depended on, 너무너무 많이 어디에 의존하고 있다? The presence of people, 사람들의 존재에 의존하고 있다고요. Able은 형용사로 뒤에서 people 꾸며주고 있죠. 어떤 사람들? Able to explain이니까 이 explain이 interpretation이에요. 맞죠? 설명하는 게 해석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paraphrasing 단어일 뿐이고요. 어찌됐든 설명할 수 있는 사람들의 존재에 따라 달려있다. 사람이 그럼 달라지면 해석이 똑같다, 다르다? 다르다라는 거죠. 그게 지금 단점이라는 거예요. 정확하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왜냐? Reliability가 있어야 된댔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ambiguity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단점이 되는 거고요. 자, 뭐를 설명하는 데 있었어요? How such tools were made. 그 도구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what they were used for. 그 도구가 무엇을 위해서 사용됐는지도 알기가 힘들어요. 이해됐죠? 좀 이따 다 설명 들어가긴 들어갑니다. As a result, 그 결과 we are, 우리는 still guessing, 여전히 추측하고 있어요. At, 뭐에 관련해서요? 물론 원래는 at을 쓰면은 안 되긴 한데 guessing 다음 what이 나오는 게 좋긴 한데 at을 여긴 적긴 적었어요. What early tools, 초기 도구들이 were used for, 무엇을 위해서 사용되어졌는지와 as well as 또 뭐에 관해서 추측하고 있다. What early art forms, 초기 예술 형태들이 might have meant for, 무엇을 위해서 의미를 했는지에 대해서 추측을 여전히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그것들을 생산해낸 사람들. 잠깐만요. We are still guessing at even if many such 이거 어떻게 한 거지? We are still guessing at Are very recognizable. 잠깐만. 이 부분이 애매하네. 자, 여기 보세요. 그리고 무엇을 의미했는지죠. 예, 궁금해하고 있는 건데 그 도구가 무엇을 위해서 쓰였는지 그리고 초기 예술 형태들이 무엇을 의미했는지. 근데 for the people, 그걸 만든 사람들에게요. 알겠죠? 그러니까 그걸 만든 사람은 과연 무엇을 의미해서 썼는지, 그 작품을 만들었는지 그걸 추측하고 있고요. 심지어 여기 부사절이죠. 심지어 언제냐면요. 그러한 그림들인데요. 자주 동물에 관한 그림이죠. 그 동물에 관한 그림이 알아보기 쉬울 때조차도요. 예를 들어서 옛날에 동물의 벽화 그렸었죠. 그렇죠? 뭐 소가 있을 수 있고 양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가축의 개수를 헤아리기 위해서 그림을 그린 건지 아니면 그냥 내가 풍경화를 그린 건지 그 당시에 사람들은 알 수 있겠지만 그 그린 사람의 의도를 우리는 파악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현대인들은. 여기 그 얘기고요. 그 다음 마지막 단락이지 보면요. 강조용법 나왔죠. 여기도 역시나 여기까지 걸렸죠. 그래서 오직 언제요? 사람들이 글을 쓰기 시작하고 심지어는 그렇게 함으로써 그림이 발명이 되었을 때가 돼서야죠. 그렇죠? 그죠? 여기서 그림이라기보단 인쇄술로 하는 게 더 낫겠네요. Printing이요. 그렇죠? 인쇄술이 발명이 되고 나서야 ideas, 생각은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았어요. 저장될 필요가 없었다라는 거죠. 우리 뇌에. 하지만 could instead, 대신에 be recorded, 저장이 될 수가 있었어요. elsewhere, 다른 곳에 relatively faithfully니까요. 상대적으로 꽤나 신뢰도 있게요. 그러니까 이게 글의 소재가 어떻게 넘어갔냐면요. 뇌에서 저장 공간, 외부 저장 공간으로 넘어갔을 땐 디테일을 기록하는 데 장점이 있긴 있었어요. 그런데 아직 글이랑 인쇄술이 접목이 안 됐을 시기죠. 그렇죠? 그때는 뭐예요? 글쓴이 예술품을 만든 사람의 의도를 파악 못해요. 그런데 이제 마지막 단락에서 뭐를 접목시켰죠? 글과 인쇄술의 발달을 접목시켰죠. 소재를요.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원래 의도자의 의도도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원래 예술품 만든 사람의 의도도요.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통계 수치, 가축의 통계의 수 이렇게 하면 그게 바로 알 수 있잖아요. 그렇죠? 8마리, 10마리 이런 거요. 그래서 이제 글이라는 것이요. 인쇄술이 자유롭게 해줬어요. 저장 공간을요. 뇌에 있는 저장 공간을 자유롭게 만들어줬고요. 반면에 뭐 하는 동안에요? 만들어주는 건데요. 정보의 교환을 훨씬 쉽게, 이거 a great deal이 부사로 easier 꾸며주고 있는 거죠. 훨씬 쉬운 상태로 만들어준 거죠. 정보 교환을 훨씬 잘할 수 있어요. 그냥 USB에 정보 담아서 넘겨주면 되니까요.
그 다음에 이러한 발달들이요. 즉 글과 인쇄술의 발달이 그러므로 이끌었는데 어디로 이끌었느냐? 폭발인데요. 집단의 학습의 폭발로 이끌었다. 즉 문맹에서 이제 벗어난 사람들이 많아졌다라는 거고요. 특히나 언제 그렇게 됐냐면요. 사람들이 됐을 때예요. 사람들이 점차적으로 많아지고 더 서로 간의 상호 연관성이 높아졌을 때, 즉 도시화가 돼서 사람들이 모이고 학교가 생겨났을 때 정보 전달이 많아지게 됐다라는 거죠. 여기선 그래서 글의 흐름은 구석기 시대부터 현대 시대 정도까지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옛날에는 뇌로만 저장시켰는데 그걸 벽화화시키고 벽화에서 이제 글과 인쇄술의 발달에 의해서 내용이 점점 세부적으로 명확도까지 정확도까지 높아졌다, 이런 내용의 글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변형 문제 한번 잡아보면요. 어법 먼저 잡아볼게요. 당연히 첫 번째는 문법 문제로 안 내리긴 하지만 during은 while이랑 상대적인 부분이라는 거 기억만 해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뭐 수동태 어렵진 않지만 태 문제로 내죠. 동사는요. 능동태가 되면 안 될 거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상당히 괜찮았죠. The aid of which요. 그렇죠? 얘는 them 앞에 심볼했으니까 them 하면 안 되죠. 그렇죠? 그리고요. 얘는 수동태로 병렬 구조만 봐주시면 될 거고요. 얘는 형용사 되면 안 되죠. 동사를 꾸며주는 거는 부사의 역할이니까 effectively가 되고요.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됐다라는 거 알아주셔야 되고요. 얘도 its가 their 되면 안 됩니다. 한계점인 limits가 아니라요. 얘는 뭘 받아준 거예요? information을 받아준 거죠. 어디 있었지 information? 여기 information을 받았기 때문에 단수 취급이고요. 전치사 뒤에 동명사는 당연히 아실 거고요. 가주어 진주어였었죠. 얘 what 되면은 안 되고요. 당연히 얘도 그리고 surprising이 surprised가 되면 안 될 거고요. 그리고 the 비교급 얘 형용사가 뒤로 빠져나가면은 안 돼요. The more they would be effective 안 됩니다. 그리고 begin 같은 경우는 ing도 될 수 있다라는 거. 의문사 뒤에 to부정사 나올 수 있죠. 문제될 거 없습니다. Because는 because of 되면은 안 되고요. 접속사 전치사 문제. 형용사 able이 뒤에서 꾸며주는 거랬습니다. 얘는 문제될 거 없어요. 얘도.
What 얘가 how 되면은 안 되죠. 뒤에 전치사 for가 있기 때문에. 얘는 강조의 it was that이었죠. 그래서 그냥 그 that이 될 수 있다라는 것만 봐주세요. 여기는. 얘는 easily 하면 안 되고요. More easily 안 되고요. 뭐 그 정도로 봐주면 될 것 같고요. 변형 문제 다른 거 한번 잡아볼게요. 일단은 얘는 문장 삽입 하나. 문장 삽입 하나. 여기 it was 부분 있죠? 얘 문장 삽입으로 봐주시고요. faithfully까지. 그리고 얘는 어휘 조금 별로기는 한데 여기 ambiguous랑 어휘 그리고 faithfully랑 explosion 정도만 그냥 기억해 놔주시고요. 어휘요. 그 다음 서술형 잡아드릴게요. 서술형. 서술형은 이 부분이요. With the aid of which knowledge could be summarized. 요거 여기까지 정도요. 그 다음 연결사. 연결사는 as a result랑 therefore 이렇게 기억해 놔주시고요.